5년간 모은 적금 3천만 원, 부모님 유럽여행 보내드리려던 그날 가족은 남이 되었다. 아침 일찍 들뜬 마음으로 고향집을 향했다. 엄마, 저 왔어요. 엄마는 나를 한번 힐끗 보더니 뒤에서 걸어오는 동생을 보고 환하게 웃었다.
어머, 우리 아들 왔네. 너 좋아하는 떡갈비 해놨다.
식탁을 보는 순간 알 수 있었다. 떡갈비, 동태찌개, 온통 남동생이 좋아하는 음식뿐. 엄마가 동생 그릇에 고기를 수북이 올려준다.
우리 아들 요즘 야근 많다며? 많이 먹고 기운내.
나는 30년 넘게 익숙한 이 광경을 바라보고 있었다. 그때 동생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낸다.
사실 오늘 드릴 말씀이 있어요. 지금 사는 아파트가 좁아서 큰 집으로 옮기려고 하는데 보증금 5천만 원이 부족해요.
그래. 우리 손주들 좁은 데서 크면 안 되지. 그렇긴 한데 엄마 아빠도 당장 큰 돈은 없고
엄마와 동생의 시선이 나를 향한다.
누나가 좀 도와주면 좋을 텐데.
작년에 동생 차 살 때 1,000만 원 드렸잖아요.
1,000만 원 가지고 생색은? 동생은 애가 둘이잖아.
엄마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다. 동생도 덧붙였죠.
누나, 솔직히 나는 외벌이에 애들도 둘이고 좀 이기적이네.
나는 숟가락을 탁 내려놓았다. 이기적? 내가? 나 고등학교 때부터 알바하면서 학비랑 생활비 다 벌었어요. 동생은 알바 한 번 안 하고 대학 졸업했고요.
다 지난 얘기를 왜 꺼내?
아빠가 차갑게 끼어들었다.
그만해. 딸은 시집가면 남이야. 부모한테 버릇없이 뭐 하는 거야 지금?
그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박혔다. 나는 떨리는 손으로 가방을 열었다. 3천만 원이에요. 결혼 40주년 유럽여행 보내드리려고 악착같이 모은 돈이었어요.
뭐야? 돈 있으면 진작 내놓지.
엄마의 눈이 커졌다. 이 돈 드릴게요. 대신 조건이 있어요. 차용증에 지금 바로 서명하세요. 엄마, 아빠, 동생의 얼굴이 일제히 굳어졌다.
누나, 농담이지? 가족끼리 무슨 차용증이야?
원금 3천만 원, 만기 2년, 매달 이자는 시중금리로 상환. 연체 시 법적 조치 가능. 아빠가 버럭 소리를 질렀다.
동생한테 이자까지 받겠다고?
아빠가 그러셨잖아요. 딸은 시집가면 남이라고. 남의 돈에는 이자가 붙는 게 당연한 거예요. 차용증에 서명을 받고 집을 나섰습니다. 제가 너무했을까요? 아니면 당연한 걸 한 걸까요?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